아, 근데 어떤 느낌인지 딱 알았어. 아니, 항상 이러면 실패하던데. 모르나 봐. <laughs>
한 번에 성공하면 10,000원.
한 번에 성공하면 10,000원? 진짜 안전자산을. 넌 안 되겠다. 아! 아! 한 번에 성공하려고 했는데 그 솔직히 긴장했지. <laughs> 내 안전자산이 하고 솔직히 긴장했잖아, 맞지? 근데 맞아요. 저 도전 안 외쳤어요. 아직 연습. 도전! <laughs> 아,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 깰 것 같아. 아, 너무 추워. 아, 미안. 아, 미안. 아, 벌받아. 아, 너무 추해서 이미지도 잃고 실패까지 했네, 이거. 아, 저것만 어떻게 하면. 아, 저기만 넘으면 진짜 성공인데. 쉽지 않네.
도전하고 3트 드림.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니에요. <laughs> 아직 아니에요. 아직 감을 못 잡겠어. 이게 여기 구간이 이 얼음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여기에서 감속이 돼 있어야 되네. 아, 근데 멈추면 또 속도가 안 되던데? 어떡하지? 도전! 오케이! <laughs> 아니, 들어봐. 아니, 님들 들어보세요. 제가, 아니, 짜짜짜.
짜쳐짜차.
<laughs> 아니, 님들, 한 번만 저에게 변명의 기회를 주세요.
이건 너무 짜쳐요.
아니, 아까 전에 잠깐만, 이렇게 했을 때, 그때 이미 도전을 외쳤으면 3초 안에 되긴 했어요. 그쵸? 저희, 3초 만에 지금 성공한 거긴 한데. 아, 근데 이게 순발력 솔직히 인정해주셔야 돼요. 제 반응 속도 보셨어요? 이게 순발력 진짜 인정해줘야 돼. 나 여기서 도전 외쳤잖아. <laughs> 여기서 도전 외쳤잖아. <laughs> 진짜 소름 돋았다.
멋지게 짜쳐요.
아, <laughs> 이거야. <laughs> 그거 미안하게 됐수다. 근데 뭐 그럴 수 있잖아요.